이거.
진짜 떨어졌네? 엄마, 나 여기 있어. 호주에 있어. 나 좀 찾아줘. 빨리 나를, 나를 여기서 구해줘. 여기, 여기는 무슨 공룡도 있고, 캥거루도 있고, 코, 코알라도 있고.
네.
나 구하러 온 거야?
줄게.
음, 고마워. 어디가? 어, 어디 가는 거야?
빨리 집으로 가자. 아까
집을 왜 또 가? 또 러시아로 갔네?
티라노사우루스가 지금 지구를 지키고 있어. 아까
티라노사우루스? 여기는 북극여우들이 사는 데인데.
아니 여기 공룡
아, 니, 우리 집은 이렇게 추운 데야? 러시아? 러시아는 좀 추운데. 우리 따뜻한 데로 가면 안 될까? 집을?
아니
저기 브라질로 가자. 저기 애들이 축구를 잘하더라고. 우리 집도 옮겨줘, 브라질로. 너무 추워 저기는.
왼쪽
응, 고마워. 삼바의 나라잖아. 아, 우리 집 여기 따뜻한데. 여기 브라질 따뜻한데 여기. 여기다 놔줘 여기. 음, 고마워.
오, 강.
브라질 앞에. 어, 나는 여기서 살래. 나는 여기서 당근 좀 먹고 있을게. 아르헨티나에서. 냠냠 쩝쩝 냠냠 쩝쩝 냠냠 쩝쩝. 엄마는 저기 좀 놀러, 놀러 갔다 와, 저기. 저기 커피가 맛있대. 어디 커피가 맛있는지 알아?
오케이.
여기 콜롬비아. 콜롬비아 가서 커피 좀 먹고 와. 어, 맛있게 먹고 와. 한 잔, 두 잔, 세 잔, 네 잔. 네 잔이나 마셨어? 그러면 이번에는
다섯 장, 여섯 장, 일곱 장, 여덟 장, 아홉 장, 열 장.
너무 많이, 어, 나는, 나는 여기서 당근을 먹고 있을 테니까 엄마는 이번에 어디 갔다 오냐면 저기 갔다 와.
아, 새 코는 이렇게 코.
코 눌러? 코 누르면 어디로 가는데? 멕시코 가, 멕시코. 거기 가서 맛있는 거 먹고 와. 올라라라. 멕시코도 갔다 왔어? 아, 다시 나한테 왔네?
가, 애시 왔다 갔어.
이제 갈 수가 없네? 그러면 <clears throat> 엄마 수영하고 와. 어디 가니? 이렇게 가서 뒤로 가볼까?
어, 멋있는 데를 놀러 다니는구나. 오, 어디 갔어? 뉴기니? 파, 파푸아 뉴기니? 다시 호주에 갔네? 호주에 가서 코알라 본 다음에 어디 갔어?
고양이 동, 동자네?
인도네시아 들렸다가 어, 인도에 갔어? 어, 몰디브! 몰디브! 몰디브에 갔구나. 몰디브에 가서 모히또 한 잔 먹고 어디 가? 아, 여긴 어디지? 자카르타? 절로 가보자. 인도. 인도 코끼리 보러. 뒤로 간다. 아, 비키세요. 나 인도 갈 거예요. 인도로 가자. 인도로 가. 어? 이상하게 가네? 비키세요. 꼬랑내가 나네. 인도. 어, 인도로 안 가고 어디로 가지?
아빠, 하나, 코 눌러봐, 코.
아, 코눌로?
응.
사우디아라비아였어? 어디로 가? 코누르 뭐 이상한 데로 가네? 아, 이제.
코 누르면 똑같, 아까처럼 똑같이 나올 수가 있어.
아, 아, 이번엔 조지아로 간다. 또 조지아 커피 먹으러. 여기가 조지아야.
어,
어? 어디로 가? 잉, 뒤로 가는구나. <clears throat> 잉. 어, 이번엔 어디로 왔지? 어, 이번엔 러시아에 또 왔네? 뭐 하는 거야? 어, 이상해! 뭐야, 왜 그래? 이상해졌어. 이상한 분이 나왔는데? 나와봐. 나 가게.
어,
어, 노르웨이에 왔습니다. 노르웨이 왔다가 핀란드에 들려서. 어, 뭐야? 왜 그래?
어, 춤추고 있어.
춤추는 거야? 아니야. 지금, 지, 자기 딸을 지금 구하러 가나 봐. 어, 진짜? 진짜 이렇게 찾아? 못 찾네. 지금 아르, 지금 아르헨티나에서 딸이 지금 당근 먹고 있는데.
우리 딸 어딨지? 뉴욕에도 없고, 어, 멕시코에도 없고, 콜롬비아에도 없고, 캐나다에도 없는데. 우리 딸 어딨나? 우리 딸 어딨어요? 우리 딸 어딨어? 엄마 나 여기 있잖아. 아르헨티나. 여기서 계속 당근 먹고 있는데 뭐 하는 거야? 왜 안 찾아줘? 우리 딸 어딨지? 인도네시아도 없고 오스트레일리아도 없고, 어, 인도양에도 없는데, 어, 남아프리카에도 없는데 어디로 갔어? 나 좀 찾아주세요, 엄마. 나 여기 있다고. 아르헨티나에 있다고. 뭐야, 알제리도 없고 콩고에도 없는데? 못 찾겠다, 깨꼬리. 못 찾겠다. 못 찾겠다, 깨꼬리. 나 좀 찾아줘. 거기 아프리카 있지 말고 일로 오라고, 일로. 나 여기 있어, 브라질 밑에 아르헨티나에. 나 좀 찾아줘. 나 여기 있어. 나 좀 찾아주세요. 오, 잘 찾는데? 어? 거기 바다 말고 여기 말이야, 여기. 나 좀 찾아주세요. 나 좀 찾아줘. 에이, 안 되겠다. 엄마 안 오니까 아빠, 난 여기서 혼자 놀아야지. 아르헨티나에서 오래 있었으니까 이번에 어디로 가지? 음. 야, 저기 가서 놀자. 콜롬비아 가서 놀아야지. 콜롬비아. 콜롬비아. 콜롬, 콜롬비아.
여기
콜롬비아에서 놀고 있어야지. 엄마가 아직도 날 못 찾았나? 엄마 나 못 찾아도 돼. 나 콜롬비아에서 놀면 되니까.
나 지금
엄마 잔다고? 그럼 아빠, 나는 그럼 수리남에서 놀아야지. 수리남. 여기가 수리남이구나. 어, 당근에도 좌석이 있나봐. 수리남에서 놀았으니까 이제 쿠바 가서 노래 좀 듣고, 쿠바에 가서 노래 좀 듣고,
차석 안 없는데?
저기 나이, 나이, 나 나이, 나이가라 폭포 가서 좀 샤워 좀 해야겠어. 나이가라 폭포 가서.
아까 어디가
아, 나 요즘 목욕하러 왔어. 나이가라 폭포에.
위험해.
뭐가 위험해. 나 다 컸는데.
위험하죠. 싹 쏟아져서
아, 그래? 나 저기 캐나다 가서 조금,
거기 쏟아져서 막 물에 막 흘러가. 막 물에 막 흘러가지고 떠내려가.
나 캐나다 가서 아이스하키 하는 거 좀 볼라 그러는데.
그래서 꼴찌 엉덩이 가져와서 어 집에 못 가게.
엄마는 저기 가 있어, 저기. 뭐야 이거, 이거.
<laughs>
이거 뭔데 이거? 너 절로 가. 엄마 잘 가.
두 개. 잠시만.
나는 여기 가야지. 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띠. 혼자 놀고 있네? 나도 좀 같이 놀지 나랑. 여기 코에 코에 끼고 가. 아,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 코에 끼어서 못 가는구나. 어디 가니?
당근 먹고
당근 먹었니? 혼자 내 건데 그 엄마가 가져가면 어떡해. 아, 나 이제 잘래.
당근.
나 자야지. 오늘은 여기서 잘래. 알래스카. 미국 땅.
당근 먹어요.
안녕. 음, 나 알래스카에서 당근 먹고 잘게. 엄마 안녕.